네, 안녕하세요. 한부모가족회 한가지 장희정입니다. 이제 이 부에는 또 양육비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이제 박사수료 신영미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양육비 신청 절차와 청구 소송에 대해서 양육비 이행관리원 홈페이지를 이제 들어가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양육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면 양육비 이행관리원이라는 곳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도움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양육비 이행관리원을 가면, 어, 양육비 이행 확보 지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안에서 전체는 앞에 먼저 있는 뭐 이용 안내, 자가진단 이런 거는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네 번째 사업 안내라는 칸이 있습니다. 그 사업 안내를 누르시면 법률 지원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법률 지원을 받으셔야 저희가 양육비를 받으실 수 있는지를 먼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법률 지원을 받으면 뭐 소동, 이제 소송 관련한 상담을 받으시고 변호사들이 상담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집행 권한 확보를 하시고 소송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기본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지원 내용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아, 이 지원 내용에는 크게 이제 미혼 부모인 경우와 이제 이혼하신 경우 이 두 가지로 조금 이제 다른데요. 절차가 다른데요.
네네.
크게 보면은 인지청구라는 부분이 좀 다릅니다.
아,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려요.
네. 인지 청구는 말씀드린 대로 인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양육자가, 어, 아이를, 이 아이가 내 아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건데, 어, 그걸 부, 그러니까 아빠, 예를 들면 흔하게 이제 아빠인 분들이 인지를 많이 하시는데, 인지를 하실 때 스스로 먼저 가셔서 인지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인지를 안 하신다고 하시면, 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가 인지청구 소송을 통해서 유전자 검사를 해-, 하고, 어, 아이를, 아이 아빠를 인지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혼인 엄마들 같은 경우는 인지청구 소송을, 인지가 안 돼 있으시다면 인지청구 소송을 하시면서 예, 양육비 청구 소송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이혼하신 경우에는 본인의 자녀임을 이미 이제 비양육 부모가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양육비 청구 소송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법적으로 어쨌든 아빠가 결-, 혼인을 통해서 있냐 없냐의 차이가 좀 거기에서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지원 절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원 신청을 먼저 하셔야 되고, 그리고 법률 지원에 양육비 소송이 있습니다. 어, 집행 권한이 있으신지 안 있으신지 나에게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협의이혼을 하셨을 때는 그 밑에, 어, 아이 양육비를 얼마를 받기로 한다라는 협의 사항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게 없으시다면 저에게 집행 권한이 없는 거고요. 또 소송을 하셨다면 소송 그 판결문에 보시면 그 안에 또 양육비를 어떻게 주기로 한다라는 내용이 없다면, 예, 다시 청구 소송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판결.
그래서 집행 권한을 받으셔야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심에 대한 부분은 청구가 되, 다 확정되고 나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받고 나서 모니터링을 좀 연계해서 해주시는 걸로, 어, 양육비 이행 관련해서 진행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그 밑에 다시 보시면 추심 지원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 추심 지원은, 네, 추심 되게 말이 어려워서 <laughs> 네, 추심이 뭔지도 궁금하고, 예, 그 밑에 있는 강제 집행에 뭐 또 여러 가지 용어들이, 법정 용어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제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면, 비양육 부모가 이제 취직해서 월급을 받을 때 이제 양육 부모가 그 취직한 회사나 이런 부분의 사업주를 상대로 그 비양육 부모의 월급에서 바로 양육비를 공제해서 양육 부모에게 지급하라고 신청을 하실 수 있어요.
네네. 아, 그럼 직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런데 만약에 프리랜서라거나 좀 뭐 자영업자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담보제공 명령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전체 양육비의 일정 금액을 이제 공탁하게 해달라는 신청을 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와 더불어서 일시금 지급 명령이라는 게 있는데, 받지 못한 양육비의 전부나 일부를 이제 한 번에 일시금으로 달라고 가정법원에 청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일시지급 명령은, 어, 아까 말씀드린 집행권한이 있냐 없냐를 확인하시고, 언제 내가 집행권한을 받았는가, 아이 이혼할 당시에 받았는가, 아니면 이혼할 당시에는, 어, 양육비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고 신청을 안 하셨다 해도, 지급받겠다고 안 하셨다고 해도 이후에, 어, 소송을 하셔서 집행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좀 더 빠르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야 그때를 기점으로 아이의 양육비가 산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늦게 하시면 뭐 십칠 세 하시면 십팔 세까지 거의 일, 이 년 정도의 양육비밖에 산정되지 않기 때문에 집행권한을 갖고 계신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계속 알아보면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비양육 부모가 예금이나 이런 금전적인 재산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재산에 대해서 압류하면서 이제 추심할 권한을 부여받는 것이고요.
네.
예를 들면은 쉽게 생각해서 통장을 압류하는 그런 이제 명령을 네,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행명령이라는 거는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거나 혹은 자녀와 비양육 부모가 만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경우에 이제 일정한 기간 내에 가정법원이 그 의무를 이행하라고 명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감치라는 용어는 경찰서 유치장이나 이제 구치소에 구금되는 것을 의미해요.
네, 저희 뭐 사례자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감치까지 가도 어, 그 이후에 감치를 가시고 나서도 나와서 안 갚, 아니, 양육비를 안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가 감치를 받고 나면 그러면 그냥 다 됐다고 <laughs> 생각하시는데 나와서 안 주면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부분도 나중에 얘기가 또 있을까요?
음. 음. 네. 네.
네네.
그것은 다음 부에서 계속할 것입니다.
아, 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저희가 그리고 아까 마지막으로 이제 양육비 이행관리원에서 한시적 양육비 긴급지원이란 부분을 잠깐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현재 양육비를 받지 못해서 생계가 이제 위태로운 경우에 그 양육비 채권자에게, 그러니까 그 양육부모에게 월 이십만 원을 일 인, 어, 일 인당 지금 지급하고 있고요.
음, 음.
원래 구 개월까지 지급을 하지만 한 번 더, 어, 이제 연장 신청을 해서 삼 개월 추가 지원을 해서 최장 일 년까지 이제 한시적 양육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원 대상의 요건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네.
네, 한번 설명 부탁드려요.
네, 뭐 다른 부분은 크게 뭐 자, 지장이 없으신데, 어, 한부모 지원을 받고 계신 분들이 아동 한시적 양육, 양육비를 지원받으시려면, 어, 이십만 원인데 십만 원을 제하고 십만 원을 지급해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미 국가에서 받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어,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 한시적 양육비를 받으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국가에서 생계급여를 지급하고 있어서, 어, 대상이 되시지 않고, 어, 또 이 한시적 양육비를 받으시는 부분에서는, 어, 십이 개월까지 받으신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부분이, 어, 원래 주기로 한, 아까 말씀드린 집행 권한이 있으셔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주는 집행 권한이 없으시다면 이것도 신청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집행 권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한시적 양육비의 경우에는 국가가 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먼저 양육비를 지급을 하고 나서 그 비양육 부모에게 그 양육비를 이제 어, 청구하는 거죠?
예, 예.
네.
다시 대신, 대신 다, 다 세금을 체납한 것처럼 다시 받아낼 수 있는 걸 하는 건데, 저희가 그 부분과 이제 다시 하나 말씀드리면, 대지급에 대한 부분이, 양육비 대지급에 대한 부분이 이 한시적 양육비 지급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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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양육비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 또 가정폭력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어, 배우자, 전에 배우자분을 보고 싶지 않을 정도의 트라우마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어, 직접 청구 소송을 하는 걸 굉장히 무서워하시고 만나는 걸 두려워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대지급이 되면 청, 직접 만, 뭐 만나지 않아도, 어, 양육비를 받으실 수 있어서 국가에서는 좀 양육비 대지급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백 대 공약 선거 안에 양육비 대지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직까지 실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 대선에 대통령이 되시는 분은 꼭 양육비 대지급에 대한 부분을 꼭 실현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시적 이제 그 지원에 대해서, 생계 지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같이 유사한 개념이라서 이제 지금은 실시되고 있지만 같이 소개를 드렸고요.
네네네.
네, 여기까지 이제 양육비 소송 절차와 그리고 관련 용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알아두면 유용한 현재 양육비 관련 최신 현행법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구호로 마무리할까요?
네, 네.
담담하고 네, 감사합니다.
당당하게. 감사합니다.